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37강 제목, 내가 나의 절망을 하나님께 내어놓을 때. When I surrender my hopelessness to God. When I surrender my hopelessness to God. 믿음의 선배인 제프 아담스가 말하는 내어놓음이 내려놓음의 진수인 듯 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앞에 나의 절망과 의심까지도 내어놓고 의지할 때 주님은 책망이 아닌 소망과 믿음의 선물로 안아주십니다. 오늘은 이러한 신앙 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절망을 주님께 맡길 때 나는 소망을 발견한다. 또한 내가 나의 의심과 의문을 맡길 때 나는 믿음을 발견한다. When I surrender my hopelessness to God, I find hope. When I surrender my doubts and questions, I find faith. Jeff Adams. 직독직해입니다. When I surrender my hopelessness to God. 자, when 주어 동사하면 주어가 동사일 때인데요. Surrender. Surrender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넘겨주다, 맡기다, 제출하다, 항복하다 이런 뜻이죠. 어쨌든 뭔가 나의 것을 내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Hope, 희망, less, 없는, 희망이 없는, 가망이 없는, NESS, 명사형, 가망이 없음, 가망 없음, 절망 또는 절망적인 상태죠. 내가 나의 절망을 내어놓을 때 누구에게? To God, 하나님께. I find hope. 나는 소망을, 희망을 발견한다. 그렇습니다. When I surrender my doubts and questions. 자, doubt 할 때 B하고 T가 있을 때 B가 묵음이 되죠. 그래서 doubt, 네, 의심, 의혹, 불신이고요. Questions 하게 될 때 질문, 물음, 의문 이런 거죠. 그래서 when I surrender my doubts and questions, 내가 나의 의심들과 의문들을 맡길 때 어떻게 될까요? I find faith. 나는 믿음을 발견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내가 나의 절망을 맡길 때 5단어, 하나님께 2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나는 소망을 발견한다 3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내가 나의 의심들과 의문들을 맡길 때 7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4. 나는 믿음을 발견한다 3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